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크리스마스입니다. 예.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는 똑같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복권을 긁는 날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특별히 2,000원짜리 스피또 2,000으로 준비했습니다. 1등 되면 20억이래요. 20억 되면 뭐하지? <laughs> 아, 미친 소리 그만하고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<laughs> 결과는? 결과는? 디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. 안 보인다. 안 보이죠? 아, 잠깐만요. 아, 죄송해요. 핸드폰이 안 보이시지만 됐습니다. 4,000원. 와, <laughs> 아이고. 아, 핸드폰이 너무 옛날 거라서 초점이 안 맞네요. 아무튼 오른쪽 4,000원. 와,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셨어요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좀 더 빠르게. <laughs> 좀 더 빠르게. 다음에 봐요. 안녕.